알고 계세요? 예수님이 태어나기 삼천 년 전에 이미 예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창세기부터 마태복음까지 삼천 년 약속의 비밀. 창세기 삼 장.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직후입니다. 절망 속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이후 이천 년 동안 구약의 선지자들은 이 여인의 후손을 구체적으로 예언했습니다. 처녀에게서 날 것, 베들레헴에서 날 것, 다윗의 자손일 것, 그리고 고난받는 종으로 올 것. 이사야 칠백십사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 베들레헴에서 나올 자, 고난받는 종. 그리고 마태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정확히 그 조건을 모두 만족하며 탄생하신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 처녀 마리아에게서, 베들레헴에서 이 모든 예언이 한 사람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예수가 헤롯 왕 때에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광야에서 사탄을 이기신 예수님, 수많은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신 예수님, 그리고 결국 십자가와 부활로 뱀의 머리를 완전히 부수신 것입니다. 광야의 시험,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다시 죽지 아니하시나니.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가장 아름다운 계획입니다. 절망에서 시작된 약속이 삼천 년을 거쳐 우리의 구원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신앙이 얼마나 깊고 역사적인 기초 위에 세워져 있는지 깨달으셨기를 바랍니다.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